오늘 제품 리뷰 영상은 머슬테크에서 나온 마사지건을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제는 보급화가 많이 돼서 헬스를 하는 분들은 누구나 다 이 마사지건에 대해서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이 마사지건을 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다라는 거. 자, 이렇게 이 협찬을 받게 돼서 이 머슬테크에서 나온 이 마사지건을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제품을 리뷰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일주일 정도 써보고 제가 이거를 썼을 때 제 생각, 그리고 회원들에게 이 마사지건을 썼을 때 회원들의 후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자, 우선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마사지건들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면 검은 007 박스 하나가 나와요. <laughs> 자, 이제 이 안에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6가지 헤드 장착을 통해서 내가 팔이나 목 그리고 등 이렇게 마사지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일주일 동안 계속 써본 결과 가장 큰 이 원형 헤드만 계속 쓰게 되더라고요. 제 사용 방법은 아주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on, off 이 스위치가 있어요. ON으로 누르고 여기 뒤에 보면은 이 버튼이 있습니다. 자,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파란색 불이 들어오면서 단계가 나뉘어져요. 파란색 불의 숫자가 크면 클수록 세기가 조절이 돼요. 제가 1단부터 4단까지 다 사용해 봤는데 저는 이 2단으로 마사지를 하는 게 가장 딱 맞더라고요. 일주일 정도 회원님들도 해주고 회원님들이 개인적으로 써보기도 하고 제가 몇 명한테만 이렇게 후기글을 이렇게 받았어요. 제가 이걸 읽어드릴게요. 자, 마사지건 후기. 조작법도 간편하고 평소에 혼자 마사지하기 힘들었던 부분도 손쉽게 힘 안 들고 마사지 할 수 있는 점이 편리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강약 조절이 잘 돼 있어서 good이에요. 자, 이렇게 아주 좋은 후기글을 남겨주셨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후기글 내용은 안마 의자나 폼롤러는 광범위한 곳을 할 수 있지만 가슴 운동이나 운동 후 부분적으로 아픈 부위를 집중적으로 자극을 줘서 너무 시원해요. 전 당장 구매각! 이라고 후기글을 써주셨습니다. 이렇게 호평으로 써주신 리뷰 글도 있고, 평소에 간지럼을 잘 타시는 분들은 원래 마사지를 잘 못 받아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마사지건으로도 뭉친 근육을 풀려고 사용을 해봤는데요. 역시나 간지럼이 많이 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간지럼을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 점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제품 협찬 때문에 머슬테크에서 나온 이 마사지건을 저는 처음 썼는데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은 폼 롤러랑 이 마사지건은 하나쯤 휴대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아무튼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서 끝을 맺도록 하고요. 폭식과 야식, 과식을 멀리하는 한 주가 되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다시 찾아뵐게요. 자, 다음에 만나요. 바이!